젤센 웨어러블 스마트워치 제품 특징. 젤센은 웨어러블 디바이스 제조업체로 스마트워치와 같은 다양한 제품을 출시하고 있다. 이번 글에서는 젤센 웨어러블 스마트워치의 제품 특징을 살펴보려고 한다. 1. 다양한 기능 제공. 젤센 웨어러블 스마트워치는 다양한 기능을 제공한다. 예를 들어 GPS, 거리 측정, 속도 측정, 심박수 측정, 통화 기능, 음악 재생, SNS 알림 등이 있다. 또한 앱을 통해 사용자의 특정한 운동 프로그램을 설정하고 운동 이력을 확인할 수 있다. 2. 유연한 운영. 젤센 웨어러블 스마트워치는 안드로이드 및 iOS 기반의 스마트폰과 연동이 가능하다. 이를 통해 사용자는 스마트폰으로 워치를 제어하며 워치에서 수집한 데이터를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으로 전송할 수 있다. 또한 스마트폰과 연동하여 전화 및 문자 메시지를 수신하고 이에 대한 응답도 가능하다. 3. 디자인 및 편의성. 젤센 웨어러블 스마트워치의 디자인은 편리한 착용감을 고려하여 개발되었다. 또한 볼드한 디자인으로 강한 인상을 줄 수 있다. 또한 화면 크기와 해상도가 뛰어나며 터치스크린 기능을 제공하여 사용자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 4. 배터리 수명. 젤센 웨어러블 스마트워치의 배터리 수명은 대체로 다른 웨어러블 스마트워치들과 비교하여 괜찮은 수준이다. 일반적인 사용에서 2월 3일 정도 유지가 가능하며 일부 기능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보다 긴 시간 사용이 가능하다. 5. 가격. 젤센 웨어러블 스마트워치의 가격은 다른 유사한 제품들과 비교하여 중상위 가격대에 속한다. 그러나 제공되는 다양한 기능과 디자인 등의 면에서 보았을 때 적절한 가격대라 할 수 있다. 종합적으로 젤센 웨어러블 스마트워치는 다양한 기능과 유연한 운용, 편리한 디자인 및 편의성 등의 특징을 가지고 있다. 또한 괜찮은 배터리 수명과 적절한 가격대가 특징 중 하나이다. 따라서 스마트워치를 사용하려는 분들에게 젤센 웨어러블 스마트워치는 좋은 선택일 수 있을 것이다. 센 웨어러블 블루투스 스마트 에어엑스워치3 제품 특징. 센 웨어러블 블루투스 스마트 에어엑스워치 3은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는 스마트워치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1. 고품질 디스플레이. 센 웨어러블 블루투스 스마트 에어엑스워치 3은 1.39인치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를 사용하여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2. 다양한 활동 추적 기능. 이 제품은 걸음수, 칼로리 소모, 걷기, 달리기, 수영 등의 활동을 추적할 수 있습니다. 3. 블루투스 연결. 블루투스 기능을 통해 스마트폰과 연결하여 통화, 문자, 이메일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4. 고객 맞춤형 기능. 이 제품은 심박수, 혈압 등의 생체 정보를 모니터링하고 알림을 제공합니다. 5. 장시간 사용 가능. 센 웨어러블 블루투스 스마트 에어엑스워치 3은 420mAh 배터리를 장착하여 최대 5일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기능과 고품질 디자인으로 센 웨어러블 블루투스 스마트 에어엑스워치 3은 많은 사용자들에게 인기 있는 제품입니다.
블라우풍트 스마트워치 1.7 43mm BLP-SW311 제품 특징. 1.7인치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를 탑재하여 화면 표시의 선명도와 색감이 우수합니다. 안드로이드와 iOS 시스템에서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블루투스 5.0 버전으로 페어링이 빠르며 안정적으로 연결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운동 모드 걷기, 달리기, 등산, 수영 등을 제공하여 다양한 운동 활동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광학 심박 측정 센서로 심박수를 측정하여 건강한 운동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핸드폰 연결을 통해 알림 및 전화, 문자 등의 알림을 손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GPS 기능을 탑재하여 운동 경로를 기록하고 실시간 위치 추적이 가능합니다. NFC 기능으로 사용 가능한 결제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IP68 방수 및 방진 기능이 있어 운동 중에도 안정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스마트폰을 찾는 기능과 스마트폰을 원격으로 제어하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7일 이상의 배터리 수명을 가지고 있어 일주일간의 사용이 가능합니다. 타니프로 스마트워치는 5중 광원 센서와 앱 GPS 기능으로 사용자들에게 강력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 제품은 매우 가볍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제작되어 착용자들에게 높은 만족도를 제공합니다. 타니프로 스마트워치의 5중 광원 센서는 주변 환경 조건에 맞추어 자동으로 조명을 조절해줍니다. 이는 실내 및 실외에서의 사용성을 높여주며 사용자들은 밝은 환경에서도 제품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타니프로 스마트워치는 앱 GPS 기능을 통해 빠르고 정확한 위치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는 사용자들이 자신의 위치를 쉽게 파악할 수 있게 해주며 건강관리나 운동 등 다양한 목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또한 운동에 최적화된 기능을 제공합니다. 타니프로 스마트워치는 걷기, 달리기, 사이클링 등 다양한 운동 모드를 제공하여 사용자들이 운동할 때 필요한 정보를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심박수 측정, 칼로리 소모 측정 등의 기능을 통해 사용자들은 운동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타니프로 스마트워치는 스마트폰과의 연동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들은 문자, 전화, 카카오톡 등의 알림을 제품에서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음악 재생, 카메라 촬영 등의 기능도 제공되어 사용자들은 더욱 편리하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타니프로 스마트워치는 5중 광원 센서와 앱 GPS 기능, 다양한 운동 모드, 스마트폰 연동 기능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여 사용자들에게 편리하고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